Selamat siang. Hai, nama aku Kyungju. Ini bahasa Indonesia yang aku udah belajar. Nah, kalau kamu ingin belajar bahasa Indonesia juga, kamu harus nonton video ini. Yuk, dengerin dan ikutin aku ya. Perkenalan. 소개 끝날, 알다 사람한테 맞습니다. 이름 남아 소식 뉴스 까발 나이 우물 우시아 번호 노모르 핸드폰 합배 핸드폰 번호 노모르 합배 주소 알람 동네 마을 고향 깜뿡 시골 사람 오랑 깜뿡 친구 뜸한, 만나다 마주하다 버르드무 와체 번호 노모르 웨야 전화번호 노모르 텔레폰 후보, 짤론, 사야 끝날 디야. 저는 그를 압니다. 사야 따후 노몰 합배 디야. 저는 그의 핸드폰 번호를 압니다. 끝날과 따후의 차이 알기. 끝날은 사람한테만 쓰이는 알다입니다. 따후는 사람 외 사물이나 동물들한테 쓰는 알다입니다. 은한 빌란 인상 외모 예쁜 짠띡 잘생긴 간등 훤칠한 땀빤 귀여운 이뭇 못생긴 안 좋은 여러 상황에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질렉 말은 여윈 꾸르스 날씬한 랑싱 살찐 포물한 표현입니다. 금목 통통한 뚱뚱한 회화체에 주로 쓰입니다. 근두 키가 작은 짧은 뺀덱 키가 큰 높은 띵기 크다 부르 회화체에 쓰는 크다입니다. 그대. 되게 크다. 그대 방읒. 늙은, 나이를 먹은. 뚜아. 어린, 젊은. 무다. 랑싱과 랑숭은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발음을 잘 해야 합니다. 랑싱, 날씬한. 랑숭, 당장. 곧바로 그둥 이뚜띵기 그 건물은 높아요 삼빠준 줌빠 또 만나요